할렐루야! 이제 광야의 식탁 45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세상은 아무리 문명이 발달해도 광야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 위의 삶에는 많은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다윗처럼 간절히 기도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축복하셔서 사망의 골짜기가 자리 넘치는 영광으로 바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6편 16절에서 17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6편 16절에서 17절입니다. 우리 함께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저는 오늘 이 시간 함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기도는 은혜의 표적을 구하는 것이다. 기도는 은혜의 표적을 구하는 것이다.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는 많은 기도의 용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특별히 다윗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다윗의 기도는 결코 나의 문제, 나의 이익만을 위해서 기도하질 않아요. 문제가 해결되는 그것만을 위해서 구하질 않아요. 그는 기도할 때 나의 기도의 응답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이 다윗의 기도를 그토록 기뻐하셨는가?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는 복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째로 은혜의 표적과 그 중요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시편 86편 16절에서 17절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은혜의 표적을 내게 보여주옵소서.
은혜의 표적을 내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보고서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은혜는 평범한 은혜가 아니에요. 원수들이 보면은 놀래고 놀래고 또 놀랄 큰 기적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표적이라는 말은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기적이 나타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근데 다윗이 지금 이토록 간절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표적을 구하는 이유는 뭐예요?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지금 자신이 원수들로 인하여 겪고 있는 모든 고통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기 위하여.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중요해요. 원수들이 하나님이 베푸신 큰 기적과 능력과 권능을 통해서 완전히 놀래버려요. 그리고 떠나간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자연히 나타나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은혜의 증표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출애굽기 3장 말씀을 통해서 쉽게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일이 너무나 큰 일이기 때문에 쉽게 결정하지 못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분명한 증거를 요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몇 가지 말씀으로 약속하시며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그 중에 하나는 떨기나무 불꽃 속에서 나타나셔서 모세야 모세야 부르십니다. 네 발에 신발을 벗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약속의 땅으로 갈 것을 분명히 목표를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가장 중요한데 출애굽기 3장 12절을 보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그러므로 모세는 분명한 확신을 얻었고 드디어 위대한 출애굽의 사역이 성공적으로 시작된 걸 믿으시면 아멘. 근데 중요한 사실은 오늘날에도 만일 어떤 성도가 담대하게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모세처럼 은혜의 체험과 확신이 있어야 될 걸 믿으시고 은혜를 강하게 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은혜의 징표를 얻는 비결입니다. 표적이 바로 징표지요. 징표가 바로 증거입니다. 오늘 말씀 안에는 세 가지 비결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가 고통 속에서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기 때문에 다윗은 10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광대하셔서 기적을 행하시오니 오직 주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광대하셔서 기적을 행하시오니 오직 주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간절한 기도예요. 다윗은 원수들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시편 86편 안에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가 종일토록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님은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을 베풀어 주시나이다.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내게 응답하시리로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다윗의 기도에 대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그의 간절함이 때로는 조금 특이한 표현으로 나타나요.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 3절과 6절에 기록된 따라하세요. 주여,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바로 이 기도가 시편 속에 무려 22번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이 기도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예수님의 기적과 그 손길을 체험하기 위하여 생명을 걸고 기도했던 바로 그 기도예요. 그러므로 당연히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신속하게 응답하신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고통 속에서 감사와 찬양이. 고통 속에서 원망을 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다윗은 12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라. 내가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영원토록 영광을 돌리나이다. 그 입술의 고백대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걸 믿고 힘을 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은혜의 증거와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성경에는 은혜의 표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또 한 사람 있죠. 바로 기드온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사사로 불러요. 그러나 그는 농부였기 때문에 자격지심에 쉽게 이스라엘의 큰 지도자의 사명을 받아들이는 게 부담이 돼서 대답을 안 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약속의 말씀을 주시니까 더 이상 거절하지 않아요. 그러나 무언가 찜찜하니까 분명한 증거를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그 첫째 증거가 바로 기드온이 제단을 쌓았을 때 불이 반석 큰 바위에서 나와서 제물들을 태워버려요. 그러므로 기드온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 눈으로 봅니다. 그런데 아직도 뭔가 찜찜해요. 왜냐하면 사사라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 고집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야 되고 많은 적들과 싸워야 되기 때문에 농부인 차이기에는 너무나 그게 벅찬 거야. 그러니까 더 확실한 증거를 얻기 위하여, 새로운 증거를 얻기 위하여, 분명한 증거를 얻기 위하여, 담대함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또 요구합니다. 그게 유명한 바로 양털 한 뭉치와 이슬의 이야기예요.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희한한 요구를 합니다. 주여, 제가 만일 사사이기를 원하시면 응답하소서. 이슬이 요 양털에만 적시고 사방의 땅은 바짝 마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양털에만 이슬을 내려요. 그 다음에 거꾸로 요구해요. 주여, 죄송하지만 한 번만 더 표적과 기적과 이사와 징표를 보여주옵소서. 요번에는 거꾸로 이슬이 사면의 땅에만 내리고 양털에는 한 방울도 내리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그대로 들어주셨어요. 인정하시면 아멘. 인정하시면 아멘. 인정하시면 아멘. 그러므로 기드온은 여러 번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해, 그리고 드디어 미디안 군대와 싸워서 대승을 거두는 걸 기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짧은 간증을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벌써 몇 년 됐네요. 몇 년 전에 우리 십자교회에서 큰 은행빚을 갚기 위하여 주차장을 팔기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성도님들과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다음 어느 날 새벽 예배를 드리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사모님이 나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오늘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오늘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난 궁금해가지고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사모님이 대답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알게 될 겁니다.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바로 그날 8월 29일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그날 오후에 주차장 사겠다는 사람이 전화가 왔고 며칠 후에 계약을 했어요. 할렐루야! 자, 나는 너무나 놀라서 사모님한테 그 경위를 물어봤어요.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모님이 꿈을 꿨어요. 그게 바로 시간이 새벽 2시쯤이에요. 평소에 사모님은 그 아파트 거실에서 그 소파에서 파란 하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그날 꿈에 새벽에 갑자기 베란다 창문에서 누군가 훅 들어오는 느낌이 들었대. 기도하다가 이제 꿈 얘기예요. 눈을 떠보니 남자가 세 사람이 서 있어요.
앞에 있는 양반은 흰 옷을 입으시고 머리카락이 어깨까지 내려와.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 뒤에는 똑같이 흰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서 있었어요. 수종드는 천사죠. 그러나 사모님은 너무나 기뻐서 꿈속에서 예수님이다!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에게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아뢰었어요. 예수님, 주차장 좀 팔아주세요. 사모님 얘기를 들으니까 그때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 이야기가 생각나더래. 빨리 물속에 뛰어들어가야 기적이 일어나니까 보자마자 그냥 주차장 팔아달라고 얘기한 거야. 근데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창문으로 다시 나가셨대요. 조금 이게 뭔가 했는데 사모님은 그래도 예수님 만난 것만 해도 너무나 감사해서 계속 감사를 하고 있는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걸 여러분 믿으시면 한번 아멘. 믿으시면 한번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도 삶의 고통 속에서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간절한 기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을 잡는 간절한 다윗의 기도 같은 그런 간절함을 가지셔서 그 뜨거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고 오히려 큰 기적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